안녕하세요. 진주원룸 여왕입니다. 오늘 진주원룸 소개할 텐데요. 내부 모습을 지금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제 입구에서부터 신발장 제가 열어보고 있고요. 아주 그냥 기본적인 그런 사이즈의 원룸입니다. 주방 문을 이제 현관문을 열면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 오른쪽에 화장실이 위치해 있고, 주방 바닥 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좀 특색 있는 것은 이렇게 또 틈새 공간이 있다는 거, 그게 굉장히 또 매력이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공간을 조금 아주 기본적인 사이즈로 해놓고 옆에 공간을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된 것 같습니다. 건물 연식은 조금 되었어요. 준공된 지는 거의 아마 제 기억에 10년은 된 것 같은데, 예, 뭐 물은 잘 나옵니다. 지금 화장실 그 변기물도 잘 나오고 잘 내려가고 뭐 누수되는 부분 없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쪽으로 창문이 있다는 거, 그것도 또 좋은 점이죠. 예, 그래서 뭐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그런 구조입니다. 여기는 그리고 진주초등학교 인근이라서요. 네, 또 위치적인 면에서 교육청도 바로 옆이죠. 그래서 뭐 조금 활용하시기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금액이 너무 좋으니까요. 300에 30만 원인데, 뭐 인터넷 유선 그리고 뭐 다 되어 있고요. 관리비 별도 부과되는 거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난방은 심야 전기거든요. 그래서 전기요금만 개인이 사용한 것만 납부하시면 되는 그런 집입니다. 그래서 방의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뭐 그닥 넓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그닥 좁지도 않은 그냥 기본적인 진주 원룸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보증금 300에 월 30만 원으로 거주할 수 있는 진주 원룸입니다. 그러니까 시내 가깝겠죠. 당연히 교육청 인근이기 때문에요. 네, 그래서 지금 베란다는 남향 베란다입니다. 세탁기는 아주 깨끗하게 보이네요. 그리고 진주초등학교 보이죠? 예. 그래서 뭐 진주초등학교나 교육청 인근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거주하기 딱 좋은 원룸입니다. 문의 많이 주세요.